브라운 피부과 원장 진형남입니다. 지금부터 올리지오 600샷 시술 시작하겠습니다. 한쪽 얼굴당 300샷씩 들어가실 거고요. 리프팅에는 고주파로 하는 리프팅과 초음파로 하는 리프팅 크게 두 가지로 이제 나눠지게 되는데요. 고주파로 하는 리프팅은 쉽게 생각하시면 다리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잔주름을 펴주고 약간 쭈글쭈글해진 탄력 없어진 피부를 쫙 펴줘서 매끈하게 만들고 하는 그런 작용을 합니다. 고주파 시술 같은 경우에 대표적으로 써마지가 있죠. 써마지가 외국계 오리지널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에 못지않게 좋은 효과를 보여주고 있는 국내에서 개발한 기계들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올리지오. 그리고 초음파로 하는 시술은 대표적으로 이제 울쎄라 같은 게 있죠. 그런 시술 같은 경우에는 지방을 약간 태워가지고 파괴를 하는 그런 효과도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심부볼에 볼살이 많다든지 이중턱이라든지 지방 많은 그런 부위 쪽을 외형을 좀 슬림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좀 더 탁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적절한 리프팅을 선택하셔서 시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처음에 피부 저항값을 한번 측정을 해가지고 그에 맞게 화상을 안 입도록 하면서 리프팅 효과를 보여주는. 고객님 피부 같은 경우는 잔주름이 엄청나게 많으시진 않지만 슬슬 피부가 좀 얇아지면서 중력의 힘을 이기지 못하고 점점 처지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거는 올리지오를 해서 피부 자체의 탄력을 올리는 거로도 개선이 되지만, 그걸로 효과가 충분하지 못하다고 느끼셨을 경우에는 나중에 울쎄라 같은 그런 시술을 한번 더 고려해 보실 수도 있어요. 서 있을 때 두드러지는 팔자주름이라든지 눈가주름 이런 쪽에서 이런 고주파 시술이 효과를 좀 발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위로 안 올라가는 요 눈 밑에 있죠. 여기도 이 고주파 시술을 할 수는 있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넓은 표면적 갖고 있는 이 팁 말고 얇게만 에너지가 들어가는 그런 전용 팁이 따로 있어요. 그걸로 해서 눈 밑 주름 이런 것도 이제 시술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시술 후 주의사항은 크게는 없습니다. 다만 피부 밑에다가 열을 이제 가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하자마자 집에 가서 바로 열감이 좀 남아있다고 냉찜질 하시거나 하면 효과가 좀 떨어질 수는 있겠죠. 그리고 시술 후에는 재생크림 같은 게 있으면 조금 발라주시면은 이 시술의 효과를 더욱 극대화시킬 수가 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효과를 보는 기간이 짧아져서 2주일 만에 효과가 올라온다거나 그런 건 아니고 효과가 조금 더 좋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올리지오 600샷 다 들어갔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